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요, Little Man Has a Day라는 게임입니다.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Little Man. 이거 Little Man인가봐요. 저널이 됐습니다. 추가됐습니다. J를 눌러서 읽으세요. 일어났고 살짝 떨어졌음. 하지만 슬프지 않음. 그냥 끼인 거임. 아니면 뭔가든가. 뭔가를 많이 하지 않는 느낌이야. 그냥 조금 걷고 저널에 써야겠다. 항상 내 머리를 비워둬야지. 오늘 스프를 먹고 싶었어. 하지만 스프가 너무 뜨거웠어. 치과 의사 다음 주에 만나러 가야 돼. 팀이랑 같이 놀았어. 스프가 없었지만 파스타는 있었어. 어제 저널인가봐요. 오늘의 저널이 이제 시작되는 모양입니다. 저거 인형이야? 인형이 너무 이상하게 생겼는데? 컴퓨터도 있어요. 뭐야, 이젤도 있어. 컴퓨터 야징. 아, 컴퓨터를 안 해? 그냥 껐다 켜고 하는 거야? 그렇군. 밖에 나갈 거면 컴퓨터 꺼야죠. 오, 할로. 할로. Hello가 아니라 할로. 오, 집이에요? 집이 넓은데? 공원도 있어. 댕댕이도 있어. 토크. 나는 자고 있어. 무엇을 원해? 널 나를 쓰다듬고 싶지? 그렇지? 하지만 나는 쓰다듬 당하고 싶지 않아. 어? 한 번이라도 생각해봤어? 헉, 그럴 수가. 이제 저리 가. 귀찮게 하지 마. 퇴. 멍멍이가 왜 저래? 너무해. 멍멍이는 자기만 생각해. 좋아. 하지만 이러면 저희 집을 잘 지켜줄 수 있을 것 같죠? 뭔가 약간 비판적이고 냉소적인 거 보니 집도 잘 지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심이 되네요. 집은 멍멍이한테 맡겨두고 여행을 떠나보죠. 이봐 리틀맨, 오늘 재밌는 꿈을 꿨어. 너한테 그거 알려주고 싶어. 그러니까 와주렴. 티미. 만약에 네가 까먹었을 걸 대비해서 어쩌고저쩌고.
아, 네가 잊어버릴 걸 대비해서 루트를 알려줄게 이거구나. 편지를 받았다. 그리고 그렇게 써있다. 이런 지루한 날을 잊게 해줄 약간 그런 내용이었다. 그리고 오늘은 이제 무슨 목적이 있을 거야. 의미 있는 날을 보낼 거야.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고요. 약간 춤을 추듯이 걷고 있어요. 수풀이 무성해. 뭘 썼어 또? 저희. 최근에 나는 조금 둔한 느낌이었어. 내 주변에 있는 것들, 그리고 나 자신조차도. 하지만 나는 느꼈어. 태양이 따뜻하게 내 몸을 대고 있는 것을. 하지만 더 따뜻했던 때를 기억해. 얘가 감상적인데? 일기를 이제 약간 잘 쓰고 있어요. 새가 노래를 하고 있어요. 이건 글로 안 적고 그림을 그렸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좋은 밤이에요. 아, 뭐가 없어. 그래서 건너갈 수가 없어요. 여기 길이 있는 것 같죠? 뭐야? 변태 있어. 뭐야, 쟤 뭐야? 눈 마주치지 마. 절대 눈 마주치지 마. 숨어. 새들은 짖어지고. 로버트가 자꾸 판자를 훔쳐가요. 아주 나쁜 로버트. 그것뿐이야? 로버트가 이거 훔쳐간 거야? 이 판자를? 꽃들은 피어나고. 그거 아십니까? 언더테일이 나온 지 10주년이 됐다는 것을? 아, 고쳤어요. 오케이, 좋아. 10주년이라고 언더테일 막 업데이트 했다던데. 구라치지만? 하지만 사실인걸. 오! 그럴 리가 없어. 오케이, 문 열려고요. 근데 이런 게임 들어가면 뭐라 할 것 같아. 도둑이니? 왜 들어와? 이러면서.
또 새가 지저귀고 있고요. 벌써 10년이나 됐습니다. 알렉스, 안녕? 오늘 날은 어떠니? 아, 세상에. 그렇지. 오늘은 날이겠지. 나에 대해서 얘기해 줄게. 나는 산책을 했어. 좋지? 내가 다시 왔을 때 나는 내 물통을 잃어버렸다는 걸 깨달았어. 정말 바보 같긴. 나는 그거를 필드에서 잃어버렸을 거야. 부시 근처에서, 내 집 주변에서. 정말 짜증나. 수분을 보충하는 것은 매우 중요해. 중요하지 않는 거는 아주 작은 거지. 나는 이제 싱크대에서 물을 마셔야겠다. 나중에 봐, 리틀 맨. 너의 날씨를 즐기렴. 물통을 잃어버렸대요. 알렉스와 대화하는 것은 좋았다. 하지만 나는 그렇게 많이 말할 게 없었다. 그래서 그냥 계속 듣기로 했다. 그녀는 재밌는 말을 하고 나를 웃게 했다. 나는 그녀를 돕는 것을 좋아한다. 그녀를 기쁘게 하고 싶다. 이런 얘기군요. 부시 근처에 물통을 떨어뜨렸대요. 부시를 한번 왔다 갔다 해보면 좋겠죠? 여긴 없었고. 항상 슬픈 얼굴을 가진 친구가 있다. 그는 나를 sad boy라고 부른다. 나는 해피 맨이 되는 것이 참 어렵다. 그리고 내가 운동하지 않는, 나한테 먹히지 않는다. 나는 어떤 종류의 남자일까? 모르겠다. 이런 말을 했군요. 많은 해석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자, 강을 건너서 가면 이제 팀의 집으로 갈 수 있는데 물통을 잃어버렸다니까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도우! 피자의 생명은 도우. 조용히 해, 리틀 맨. 나는 오리를 유인하는 중이야. 어제 나는 갑자기 깨달았어. 오리를 만져본 적이 없다는 것을. 그게 상상이나 돼? 네가 예상했듯이 나는 즉시 이 오리 코스튬을 만들어서 물속에 있는 중이야. 아직까진 운이 없어. 하지만 나는 참을성 있는 남자야. 나는 흥분했어. 라고 하는군요.
도우는 이상한 녀석이다. 아, 근데 여기에 있는 얘들은 왜 다 벗고 다녀? 아까 만난 걔도 그렇고. 참 이상해요. 양이 있어요. 나는 바람과 나무를 사랑해. 그냥 그 자체로 좋아. 내 머리가 안개에 끼지 않았으면 좋겠어. 토크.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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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머십, 아세, 삐, 삐, 아머십. 나는 양이 좋아. 아, 말이 안 걸어져요. 한번 말을 거니까. 근데 얘는 물통을 어디서 잃어버린겨? 뭐야. 쟤 또 이동했어. 물통 이거 아니야? 아닌가? 좀 그냥 술병인가? 예, 분명 여기 있었는데. 이 마을 너무 괴상해요. 저 두 사람의 존재만으로 너무 이상해. 벌써 여기까지 오는데 시간이 이렇게 걸렸다고? 말도 안 돼. 여기가 이제 친구 집입니다. 자, 들어가 보죠. 재밌는 꿈을 꿨다고 했는데 얼마나 재밌는 꿈을 꿨을지 한번 봅시다. 리틀맨, 해냈구나. 그것은 네가 내 편지를 봤다는 이야기겠지. 그래서 그 꿈 말인데, 까먹었겠지 뭐. 인정해야 되겠어. 여기까지 오는데 하루 종일 걸렸구나. 그래서 지금 나는 어떤 꿈을 꿨는지 까먹었어. 미안해. 정말 인상적인 꿈이었는데 일어났을 때는 그래서 하루 종일 웃길 줄 알았는데 하지만 웃긴 부분을 까먹었어. 마치 좋은 노래를 생각했다가 일주일 뒤에 까먹는 거와 같지. 우리가 기억하는 것은 오직 우리가 그때 정말 좋은 노래를 했다는 것뿐이야. 어쨌든 이것은 정말로 실망스럽겠네. 하지만 나는 여전히 기뻐 너를 봐서. 나중에 또 보자.
뿐이야? 이거 뿐이야? 맞아. 네가 안에 있었다는 거를 거의 까먹었어. 내 꿈에서, 내 뜻은, 내 말은. 누군가였을 수도 있겠지. 꿈속에서 본 사람이. 아무튼 꿈들은 정말 재밌단 말이야. 아하, 정말 도움이 되지 않니? 좋은 밤 되렴, 작은 친구야. 집에 안전하게 돌아가렴. 이라고 하는군요. 그냥 네 집에서 자고 갈래. 안 되나? 집 가야 돼? 간다? 갈게. 마중 나와줄 필요는 없어. 정말로 나와줄 필요 없어. 간다? 갈게. 네. 팀이 꿈을 까먹었다고 했어요. 그의 잘못은 아니에요. 저도 꿈을 잊어버리곤 하니까. 하지만 나는 비밀스럽게 바래요. 무언가 더 멋진 이야기, 그리고 새로운 영감, 아니면 최소한 재밌는 거라도. 자고 있어. 눈 뜬 채로 자고 있어. 양이 근데 서서 자나? 이제 야생동물들은 서서 자는 경우가 많죠. 왜냐하면 이제 포식자 같은 애들이 나타났을 때 금방 도망갈 수 있도록. 양도 그러나? 새도 자고 있어요. 안녕 리틀맨. 나는 밤하늘의 얘기 중이었어. 나는 정말 졸렸어. 내 산책 이후에. 오늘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했어. 너도? 그래서 정말 슬펐어. 나는 오늘 정말 쉬어야 했거든. 하품. 잘 자렴 버코. 여기에 이상한 녀석 있어. 조심해. 자기가 오리인 줄 아는 이상한 변태가 있어. 조심해. 잘 자렴. 여긴 못 들어감. 정말 밤이라서 정말 적막해요. 여기 있었네?
어우, 이번에도 운이 없었어. 내 생각에 오리들은 나를 정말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 오리들이 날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 그럼 나는 뭘 했던 거지? 이건 정말 바보 같아. 물에서 나와야겠어. 보지마, 나는 부끄러워. 저리 가. 그는 도우다. 나는 도우에 대해서 진지해지고 싶진 않아. 왜냐하면 그는 매우 우습고, 하지만 그는 짜증나지 않아. 그는 인정했어. 그가 무슨 이상한 짓을 할 때, 그거는, 하지만 그는 그가 원하는 것을 해. 나는 그를 존경해. 정말 바보 같은 생각이야. 당장 하자. 를 실천할 수 있는 인물이라 존경한다고 하는 거죠. 자고 있어. 자고 있다고? 한번 가까이 가볼까요? 말 걸어보자. 자고 있으면 내가 가도 이동해 있지 않겠지? 이히히. 저 판자 도둑. 내가 내 손으로 잡고 말 거야. 뭐야? 언제 이동했어? 저. 너무한걸? 그냥 갑시다. 집이나 가자. 늦었어. 요즘 이제 한 6시, 7시쯤 되면은 금방 어두워지죠. 그러니까 다들 조심하시고요. 막 이런데 물병 있는 거 아니야? 아마도 나는 그냥 슬픈 거 같아. 왜인진 모르겠어. 하지만 괜찮아. 나는 가끔 눈물을 흘린다. 그냥 내 스스로 슬프게 놔둘까봐. 난 왜인진 모르겠어. 왜냐면 아마도 내가 그동안 집착해 왔는 것 같아. 행복에 집착했던 것 같아. 아니면 행복해 보이는 것에. 하지만 난 느끼는 대로 느낄 거야. 하지만 그건 가끔 힘들게 느껴져.
어! 불병 주웠어요. 행복이라는 거에 집착했던 것 같아. 그죠? 잠깐만. 아무튼 행복한 그거 보내시고요. 추석 보내시고요. <laughs> 물병 찾았어. 주인한테 돌려줍시다. 얘 아직도 여기 있네. 어? 물병 얘 건데? 왜 안 받지? 아, 너무 늦게 찾아서 그런가? 갖다 주곤 싶은데. 얘 감기 걸리겠다. 우선 집 갑시다. 오픈. 멍멍이. 뭐야? 어서 가. Loser. 혹. 나보고 loser래. 뭐야, 분명 컴퓨터 끄고 갔는데? 누구지? 누가 컴퓨터를 킨 거지? 내가 간 사이에? 오늘은 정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 하지만 침대에서 잘 수 있지. 오늘은 이걸로 충분해. 아마도 내일은 더 신날 거야. 아닐 수도 있고. 뭐 누가 신경 쓰려나? 아무튼 난 아니야. 자자. Little Man. Day has been had. 그런 날. 알렉스, 팀, 넬스. 아, 그 다 벗고 다니는 놈이 니엘스인가 보구나. 알렉스랑 팀은 그거고. 실제로 있는 사람들인가 봐요. Thank you for playing 이었고요. 실제로 해가지고 스캔 뜬 것 같은데, 그죠? 아무튼 뭐 나쁘지 않은 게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평범했던 하루도 이렇게 이제 소중한 하루였던 거죠. 그래도 재밌었습니다. 마치도록 할게요. A Little Man Has a Day라는 게임이었습니다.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